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의 인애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그러므로 내가 선지자들로 그들을 치고 내 입의 말로 그들을 죽였노니 내 심판은 비처럼 나오느니라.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사랑하노라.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은 아담처럼 언약을 어기고 거기에서 나를 반역하였느니라. 아멘. 어, 이미 여러분이 찬양을 통해서 또 특송을 통해서 어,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충만했음을 저는 믿습니다. 어, 백마디 말보다 삼십 분 한 시간의 설교보다 이렇게 은혜로운 찬양 하나가 우리의 마음을 더 뜨겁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설교를 좀 잘해야 될 텐데, 그래야 이 은혜가 같이 함께 지속이 돼야 될 텐데, 어, 오늘 호세아서는 어, 이 선지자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여호수아와 예수라는 이름의 동일한 뜻을 가진 구원이라는 뜻을 가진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어, 호세아의 가장 특이한 점을 우리가 보면 어, 호세아의 결혼입니다. 하나님은 어느 날 호세아에게 결혼을 하라 명하시는데 그 결혼이 일반적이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거룩한 메시지를 증거하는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창녀 고멜을 데려다가 결혼을 하라고 말씀하세요. 전혀 뜻밖의 말씀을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하십니다. 물론 여러 선지자들에게 때로는 이상한 명령을 하실 때도 있었지만 이 결혼이라는 문제는 계약, 언약이라는 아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결혼이냐, 이게 상당히 유대인들에게는, 그 당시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에서 돌아올 때도 이방 여인과 결혼한 모든 사람들을 구별하여서 이방 여인들을 다 몰아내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지 말 것을, 하나님의 거룩한 정체성을 지킬 것을 하나님은 그들에게 명령했기 때문에 음탕한 여인, 간음한 여인인 고멜 창녀를 데려다가 결혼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 호세아에게는 참으로 특이하게, 지금 이 글을 읽는 우리에게도 특이하게 들리는 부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왜 구별된 선지자에게 이런 창녀와 결혼을 명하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를 그들에게 알려주시기 위한 메시지였습니다. 어, 저희 주한이가 오 학년 때 어, 풋볼을 하다가 이제 교회 잔디밭에서 이렇게 샥 던지고 받고 막 하다가 어, 날아가는 거를 받았는데 미끄러져 가지고 옆으로 이렇게 쿵 떨어졌어요. 근데 어디가 나갔냐면 이 칼라본 쇄골이 부러졌습니다. 근데 우리는 얘가 이 부러진지도 모르고 어깨가 나간 줄 알고 맞추면 된다 막 이런 말 저런 말 막 사람들이 병원 안 데려갔으면 애를 잡을 뻔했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여기 이 쇄골이 나갔습니다. 근데 쇄골은 기부스를 할 수가 없어요. 갈비뼈와 똑같이. 그래서 어깨에 이렇게 매는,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장치를 하고, 이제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이, 이 뼈가 쇄골이 나갔으니. 이제 밤마다 진통제를 줍니다. 알약을 줘도 아프죠. 그러니까 막, 아, 이리 누웠다가, 아, 저리 누웠다가, 아. 제가 가요. 우리 아내가 또 갑니다. 어, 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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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떻게 해줄까? 뭐, 베개를 다리로 밑에 넣어줄까? 비, 어, 아니, 머리 위로 넣어줄까? 막, 어떻게 해줄까? 막, 이, 이리저리 차라리 내가 아팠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아파하는지, 쇄골을 제가 나가보지는 않았기 때문에 다른 뼈는 부러져 봤어도 얘가 자, 누워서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이, 이, 이 쇄골 때문에. 어떻게 해줄까? 이렇게 해줄까? 저렇게 해줄까? 이게 부모의 마음 아니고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무엇을 어떻게 해줄까? 근데 동일한 단어인데 다른 뉘앙스로 들리는 상황이 있습니다. 매일 부모 속만, 속만 썩이고 전화 오면 경찰서에 있다고 데려가라 하고 학교에서 문제를 일으키고 하지 말라는 일만 골라서 하면 부모가 어떤 말을 하죠? 하, 내가 너를 어떻게 하면 좋냐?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좋을까? 라는 말과 이 두 번째 말은 똑같은 메시지 같고 언어 같지만 너무나 다른 뉘앙스가 그 안에 의미가, meaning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나왔던 말은 대책 없는 자녀를 두고 땅이 꺼질 듯한 탄식이 아니라 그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죠. 그러나 후자에 나온 말은 정말 땅이 꺼져라고 한숨을 내쉬는 부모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이 말이 어디에서 나오냐? 하나님 아버지 입에서도 나오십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 에브라임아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유다야 내가 네게 어떻게 하랴? 너희에게 내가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 같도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유다 민족을 향해서 내가 너를 어떻게 하랴 도대체. 너무나 한심하고 너무나 죄악길로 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안타까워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호세아서를 보면 십사 장으로 이루어졌는데 호세아서를 보면 크게 세 가지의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밀곰, 몰렉, 아스다롯 열여섯 가지나 되는 수많은 이방 신들을 그들은 섬겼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장 최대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앞에 경의를 표하며 하나님과의 만남이 그 안에 담겨 있는 게 예배입니다. 그래서 예배가 식어지고 예배가 부패하게 될 때 우리의 신앙과 도덕마저도 부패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는 이 관계를 명확하게 하려는 예언자였습니다. 너희가 이방적인 요소를 제하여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여호와와 바알을 동일시 믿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하나님을 바알이라고 부르는 하나님의 마음을 찢어놓는 일들을 그들이 감행했습니다. 그들 하나님의 성소에 바알상을 세웠고요. 그들의 예배는 형식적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또 하나 호세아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해서 말했던 두, 두 번째는 뭐냐? 바로 하나님과의 계약의 파괴입니다. 왜 하나님은 창녀 고멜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죄악을 말씀하셨냐? 선지자가 창녀 고멜과 결혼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 너희가 나와의 계약을 파기하고 영적으로 저 우상들과 이방 신상들과 결혼하여 간음하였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상징성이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였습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죄악과 책임을 그들의 백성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에게 주었습니다. 국가의 급속한 멸망은 이 리더십들의 문제가 먼저였습니다. 이 시대도 다를 게 없죠. 우상에 빠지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하나님의 언약을 무시하는, 하나님의 존재성을 무시하는 목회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을 내 발밑 아래 두고 수천 수만의 성도들을 거느리면서 제왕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자기의 말을 더 하나님 말보다 우선하게 만드는 오류와 악함을 저지르는 요즘의 수많은 목회자들이 또 그것을 신앙인 척 믿는 우매한 성도들이 너무나 많아진 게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그 시대나 이 시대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돌아가자. 이게 바로 호세아 선지자의 호소였고 탄식이었습니다. 이미 호세아는 사 장 육 절에 보면 내 지식이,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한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지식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렸으므로 나도 내 자녀를 잊어버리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호세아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이 그것이 살 길이고 회복되는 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누구, 누구나 자녀의 이름을 지을 때는 잘 짓잖아요. 뭐 성경의 이름대로 살라고 한나, 어? 또 에스더라는 이름을 짓고 티모데나 폴이라는 이름을 짓고 뭐 성경의 이름, 뭐 수많은 이름들을 통해서 그 아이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름을 짓습니다. 어, 우리 어머니께서는 우리 할아버지가 제 이름을 지었다고 하시는데 저 이름이 저게 뭐 불려지는 게 참 저는 늘 싫어가지고 덕길, 좀 세게 말하면 떡길 막 그래가지고, 근데 이 이름이 큰 덕자에 길할 길자였습니다. 이게 크게 잘 되라는 얘기예요. 의미상은 좋은데 발음상은 별로 안 좋았어요. 떡길이라는 이름이. 그래서 자녀들을 이름을 지을 때 우리는 고민하고 생각을 하죠. 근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첫 번째 낳은 아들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흩어버리신다. 두 번째 딸을 낳았는데 로후하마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한다라는 이름입니다. 세 번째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고 짓습니다. 너는 내 백성이 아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민족의 현 상황이었습니다. 너희들이, 너희가 우상 숭배하고 너희들이 하나님을 저버리고 여호와의 신앙을 저버렸을 때 너희는 하나님께서 흩으실 것이고 너희에게 긍휼은 없을 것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다음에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고 여호와의 신앙을 회복하면 너희의 이름은 암미, 너희의 이름은 루하마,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 것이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스라엘이라는 단어 속에 두 가지의 의미를 함께 주셨습니다. 이 단어는 흩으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또 다른 뜻은 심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징계를 하시지만 항상 그들이 돌아올 것을 기대하고 회복을, 하나님의 평강을, 하나님의 은혜를 동시에 같이 주십니다. 이스라엘, 너희를 흩으실 것이지만 흩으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다시 심게 하시겠다, 다시 열매를 맺게 하시겠다라는 의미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로우하마에서 루하마로, 로암미에서 암미로 하나님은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저주에서 축복으로 그들을 인도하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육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너희가 돌아오면 너희를 낫게 하실 것이고 너희를 싸매어 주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호세아서에는 고난을 재해석합니다. 새로운 해석을 합니다. 사회적, 정치적, 정서적, 육체적인 질병이나 문제는 그 당시에 죄로 인한 결과라는 것이 판이했습니다. 모두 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다르게 이것을 해석합니다. 고난은 너희들의 죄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회복시키시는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기 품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고난을 통해서, 채찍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흩으시고 찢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하나님의 일방적인 폭정이 아닙니다. 그들의 영적인 간음이, 영적인 배교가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돌이키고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채찍을 그들에게 드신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 것이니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그리고 나를 찾으면 너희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이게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징계를 하십니다. 때로는 채찍도 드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우리를 망하는 길로 인도하시려고 채찍과 징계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고 하나님은 징계와 채찍을 드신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싸매어 주시고 우리를 치료하실 거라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바로 호세아입니다. 선지자 이름과 똑같죠? 매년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는 게 싫었습니다. 그래서 독립을 꿈꿨어요. 그런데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애굽을 의지합니다. 결과는요, 패망의 길로 가게 됩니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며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지도 않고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우상을 겸하여 하나님을 섬겼을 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징계가, 하나님의 채찍이 임했습니다. 여호와를 떠남으로 무너지고 영적으로 죽은 이스라엘 민족을 향하여 호세아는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일으키시고 세우시는 분이라 호세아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김서택 목사님의 헐고 세우라라는 책에 보면 참된 신앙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들과 싸웁니다. 탐욕과 싸우고 우상 숭배와 싸워 그것들을 발로 밟습니다. 절망과 싸우고 의심과 싸우고 불안과 싸우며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깁니다. 아무리 연약하고 형편이 어려워도 세상에 눈 돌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결코 외면하거나 무시하지 않고 그들을 승리의 길로 이끄십니다. 참 멋있는 어, 글이 아니지 않습니까? 호세아 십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벌을 받는 이유가 두 마음을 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 두 마음이 적당한 신앙이라 생각합니다. 안일한 신앙이라 생각합니다. 한 발은 이쪽에, 한 발은 이쪽에 그냥 적당하게 타협해서 믿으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나 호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유일신 하나님을 너희가 바라볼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너희를 싸매시고 치료하실 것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삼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여기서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 그 말과 여호와를 알라 그 말과 야다라는 동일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모든 일에 여호와를 아는 것이 뭐냐? 바로 모든 일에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는 것이 여호와를 아는 것입니다. 오늘 호세아는 여호와를 알자, 우리가 그분을 아는데 힘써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여호와를 인정하되 범사에 그분을, 모든 일에 그분을 인정하라는 소리입니다. 예레미야 역시 예레미야 구 장에 보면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무엇으로 자랑하는 자는 자랑하라고 말하냐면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것임을 깨달아 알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무엇, 뭐 용맹을 자랑하고 부함을 자랑하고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가끔 우리가 사람들 만나서 자기 자랑을 막 하는 사람은 아, 이분은 초신자구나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의 부함, 너의 지혜, 너의 용맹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애와 하나님의 공평과 정직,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자랑하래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심, 이것을 우리 입을 통해서 여러분 자랑해야 돼요. 그러나 또 교만하면 안 되겠지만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의 인애와 정직과 공평, 이 모든 것이 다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여러분, 지혜, 용맹, 부함, 인애, 공평, 정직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보화를 발견하는 자만이 그 보화의 의미를 안다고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식, 지혜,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오늘 아내랑 차 타고 오면서 어, 제가 어, 아재 개그를 좀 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감추어져 있는데 우리가 그것들을 캐리해 살으니까 우리가 다 캐리? 그러니까 어, 우리 아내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비밀과 보화는 감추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캐리 이렇게 해야 더 자연스럽게 어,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지식, 지혜, 인애, 공의, 하나님의 평강, 그리고 지혜와 부함과 자랑이 그 안에 다 담겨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것들을 캐내어야 될 텐데, 그러려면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 여호와를 알 때 힘써 아는 것, 그분을 나의 범사에 인정할 때 우리는 그 보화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요엘서를 통해서 하나님께 돌아가는 방법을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금식 얘기했다가 또 이렇게 좀, 그러나 여러분 형편에 따라 하시면 돼요. 그것이 여러분 누구나 다 막 저처럼 하루를 금식해라 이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체력 따라, 내게 주신 은혜 따라 내가 하루든 삼 일이든 한 끼든 몇 시간이든, 그러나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은요, 반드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요엘서를 통해서 말씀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울며 부르짖며 기도하는 금식과 애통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옷을 찢되 옷을 찢지 말고 하나님께서 마음을 찢으라고 말씀합니다. 요엘서를 통해서 뭐라 말씀하셔요? 너의 율법을 자랑하지 말라. 너의 성전을 자랑하지 말라. 너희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교만하지 말라. 너의 옷을 찢지 말고 너의 마음을 찢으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그럴 때 너희의 소제와 전제를 받으시지 않으실까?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배를 회복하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다시 말해 무슨 말씀입니까? 너희가 제사 말고 나를 좀 알아라. 나의 인애를 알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요, 하나님을 아는 것이 먼저입니다. 제가 어제 설교를 이렇게 다 정리하면서 또 오늘 아침에도 어제도 고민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가 될까요? 제가 삼십 분 막 설교를, 그것도 아닌 것 같아. 그러면 하나님 찬양만 그냥 한 시간 하다 갈까요? 아니면 기도만 한 시간 하다 갈까요? 도대체 누가 찬양, 기도, 예배, 말기찬, 말씀, 기도, 찬양, 이게 우리 장로교 예배 형식이거든요. 말기찬, 말기찬, 말씀, 기도, 찬양, 이게 지금 우리 예배 형태입니다. 하나님, 지금 드려지는 예배가 정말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일까요?
이게 정말 맞나요? 제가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렇다면 하나님을 아는 마음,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와야 어떠한 형식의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요, 우리가 예배를 아무리 멋있게 짜가지고요, 여기서 시간대로 착착착 막 찬양 막 빠바라바 막, 막 그냥 들어다 놨다 들어다 놨다 막 아, 할렐루야 막 뒤집어졌어. 근데 기도도 보니까 막 너무 뜨겁게 막 눈물 쫙 콧물 쫙 흘렸어. 야, 이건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겠구나. 설교도 좀 그래요, 잘했어요. 크, 설교도 잘했어. 이거는 완벽이야, 퍼펙이야. 축도 딱 끝났어. 할렐루야, 이번 예배를 하나님 받으셨다. 근데 정작 <clears throat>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있지 않으면 그 예배는요, 그냥 하나의 한 시간의 쇼로 끝난 겁니다. 하나님이 호세아, 아모스, 요엘, 미가, 이런 예레미야, 이사야 그런 선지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하신 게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너희가 번제와 소제를 드린다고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하나님, 가끔 우리가 양이나 소를 한번 좀 잡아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그냥 내 생각에 그런 게 없으니까요. <clears throat> 너무 예배를 쉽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직접 여러분들이 드릴 예배에 드릴 양과 소를 다 끄집어 와가지고 엄매 하고 데리고 와가지고요. 여러분 뭐, 뭐 또 어떤 사람 그러잖아요. 우리는 또 어? 만인의 제사장이라고. 그럼 여러분들이 다 잘라봐. 데려와가지고 여기다가 단 하나 딱 만들어 놓을 테니까요. 그의 목을 따고 그의 배를 가르고 그의 내장을 드러내서 여기다가는 불로 저 바깥에서 태워야 되겠네. 불로 태우고 이 사건 고기를 하나씩 다 각을 떠가지고요. 회 썰듯이 썰어서 또 그것을 불에 태우면 아마 여러분이 느끼는 느낌은 다를 것입니다. 전에 한국에서 한 이십 년 전에요. 이 성막 예배가 뜨겁게 유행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성막을 그대로 재현해 놓고 성소를 만들어 놓고 지성소를 만들어 놓고 뜰에다가 거기다가 그 번제단을 만들어 놓고 다 불로 태우는 직접 잡는 일을 해봤습니다. 물론 거기에 그것이 전부가 아니지만 가끔은 이렇게 예배가 엄중하고 생명을 드리는 것이라면 오늘 호세아서에 너희가 여호와를 알 때 힘써 알라.
하나님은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라는 말에 우리 예배가 하나님의 마음에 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도록 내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가 되어질 때, 하나님 그렇군요. 많은 순서들이 있지만 내 마음이 예배 드리는 그 순간만큼은 하나님을 향하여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달라는 그런 기도를 해야 될 것입니다. 호세아 십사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나이다. 여러분, 예배는요, 숫송아지 대신에 말씀을 회복하는 것이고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그게 바로 입술의 열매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잖아요. 함께 그 기도를 듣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예배만 끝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이제 예배가 되어야 될 텐데, 그렇다면 숫송아지 대신에 우리의 입술의 열매를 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해야 되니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가까이 해야 됩니다. 또 하나, 우리의 입술의 열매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도록 내 언어가 주님을 찬양하는 언어로, 내 언어가 축복의 언어로, 창조의 언어로, 살림의 언어로, 긍정의 언어로, 원망과 불평이 아닌 감사의 언어로, 젖과 꿀이 흐르는 언어로, 행복의 언어로 바꿔져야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 입술의 열매요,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를 치유하시는 여호와께로 돌아갑시다. 우리를 살리시고 일으키시는 여호와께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여호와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예배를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